황금스포츠 적중 내역입니다. 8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1경기 LG vs 키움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LG 임찬규가 시즌 12승 도전에 나선다. 23일 KIA 원정에서 5. 2이닝 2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임찬규는 8월에도 안정적인 투구를 이어가는 중이다. 원래 홈에서 강점이 있고 키움 상대로도 안정감이 있다는 점이 이번 경기의 승산을 높여줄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신민혁에게 막혀있다가 NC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오스틴 딘의 솔로 홈런 포함 4점을 올린 LG의 타선은 역시 후반의 집중력은 리그 최강임을 다시금 증명해 보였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키움 정현우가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른다. 23일 삼성 원정에서 4이닝 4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정현우는 원정에선 부진한 투수임을 계속 증명하고 있는 중이다. LG 원정에서 이미 4이닝 7실점 패배를 당했다는 건 시사하는 바가 크다. 전날 경기에서 폰세 상대로 송성문의 솔로 홈런 포함 3점을 올린 키움의 타선은 한화의 불펜에게 2안타 무득점으로 막혀버린 게 컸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LG 승. LG의 기세가 무섭다. 반면 키움은 여전히 경기력 문제가 심각한 편이다. 이번 경기 역시 원정의 임찬규 공략은 쉽지 않을 듯. 반면 정현우는 홈과 원정의 차이가 엄청난 투수다. LG는 창원에서 올라오는 피로도가 존재하긴 하지만 워낙 팀 분위기가 좋고 불펜의 안정감도 우위에 있다. 전력에서 앞선 LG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2경기 SSG vs NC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SSG 미치 화이트가 시즌 8승 도전에 나선다. 23일 한화 원정에서 7이닝 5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화이트는 최근 들어서 투구의 기복이 심한 모습이 이어지는 중이다. 그래도 홈에선 확실히 강한 투수고 7월 5일 NC 원정에서 6이닝 1실점 승리를 거두었다는 점에 주목해야 한다. 전날 경기에서 2위와 KIA의 불펜 상대로 고명준의 3점 홈런 포함 6점을 올린 SSG의 타선은 5안타라는 점이 문제라고 할 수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NC 김노건이 시즌 3승에 도전한다. 23일 롯데와 홈 경기에서 5이닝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김노건은 한번 감이 잡히니 승승장구를 하고 있는 중. 그러나 홈과 원정의 괴리가 큰 투수라는 점은 이번 경기의 악재가 되기에 충분해 보인다. 전날 경기에서 난적 송승기 상대로 홈런 2발 포함 3점을 올린 NC의 타선은 LG의 불펜을 공략하지 못한 게 결국 역전패의 빌미로 이어지고 말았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SSG 승. SSG의 경기력은 순위에 비해 기복이 상당히 심한 편이다. 그리고 이는 홈에서도 매한가지일 듯. 하지만 화이트는 홈 경기 강점이 대단한 투수고 NC의 타선은 직전 경기에서 페이스가 떨어져 버렸다.
김노건이 얼마나 버텨주느냐가 중요하지만 김노건도 홈과 원정의 차이가 큰 투수다. 선발에서 앞선 SSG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3경기 롯데 vs 두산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롯데 벨라스케즈가 시즌 2승 도전에 나선다. 24일 NC 원정에서 6이닝 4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벨라스케즈는 타선이 일찌감치 대폭발하는 바람에 쉬운 경기를 한 바 있다. 아직까진 KBO에 적응을 하지 못한 모습인데 첫 홈 경기라는 게 변수가 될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헤이수스외 KT의 불펜 상대로 박찬영의 동점 홈런 포함 3점을 올린 롯데의 타선은 타격감이 많이 가라앉은 편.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두산 잭 로그가 시즌 9승에 도전한다. 21일 한화 원정에서 6이닝 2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로그는 8월 들어서 실질적인 에이스 역할을 잘 해내고 있는 중이다. 롯데 상대로 7월 10일 원정에서 8이닝 무실점 승리를 거두었다는 점도 기대를 걸게 하는 포인트 중 하나다. 전날 경기에서 최원태와 김재윤을 공략하면서 케이브의 2점 홈런 포함 7점을 올린 두산의 타선은 경기 중반의 부진은 반성해야 하는 부분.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두산 승 두 팀 모두 전날 경기에서 끝내기 승리를 거두었다는 공통점이 있다. 하지만 타격의 집중력은 롯데보다는 두산이 조금 더 나은 편. 그리고 롯데는 불펜 소모가 조금 더 많다는 변수가 있다. 좌완에 약한 롯데임을 고려한다면 로그는 호투를 이어갈 수 있을 듯. 결국 벨라스케즈가 관건인데 투심을 던지지 못하는 벨라스케즈는 기대치 이하의 투수다. 선발에서 앞선 두산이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4경기 한화 vs 삼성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한화 황준서가 시즌 3승 도전에 나선다. 23일 SSG와 홈 경기에서 6이닝 무실점이라는 시즌 최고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황준서는 1회 초에 실점 찬스를 넘기면서 쾌투의 흐름을 가져간 바 있다. 일단 홈이라는 건 강점이지만 삼성 상대로 7월 29일 홈에서 2이닝 3실점 패배를 당했다는 점이 걸린다. 전날 경기에서 하영민에게 악몽을 안겨주면서 홈런 2발 포함 9점을 올린 한화의 타선은 원정에서 확실하게 타격감을 끌어올렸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삼성 이승현이 시즌 5승에 도전한다. 23일 키움과 홈 경기에서 4이닝 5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이승현은 투구의 기복이 매우 심한 편이다. 한화 상대로 금년 5월 7일 원정에서 3이닝 4실점 패배 이후 처음인데 최근 원정 투구가 좋다는 점은 시사하는 바가 크다. 전날 경기에서 최민석과 두산의 투수진 상대로 6점을 올린 삼성의 타선은 비록 패배하긴 했지만 타선의 힘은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중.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한화승 한화는 확실한 대승을 거둔 반면 삼성은 끝내기 패배를 당했다. 이 차이는 꽤 존재할 듯. 황준서의 삼성전 투구를 고려하면 기대가 어렵고 이승현은 원정 강점이 어느 정도는 있는 투수다. 하지만 삼성의 불펜은 상당히 지쳐있는 편인 반면 한화는 불펜이 좋은 편이고 결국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투수력에서 앞선 한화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5경기 KT vs 기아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KT 패트릭 머피가 시즌 3승 도전에 나선다. 23일 두산 원정에서 6이닝 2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패트릭은 투구의 안정감 하나는 확실한 모습을 보여주는 중이다. 홈 경기 투구도 좋고 KIA를 처음 만난다는 건 확실히 강점이 될 수 있다. 전날 경기에서 감보아의 투구에 막혀있다가 롯데의 불펜 상대로 2점을 올린 KT의 타선은 좋은 흐름이 단숨에 끊겨버린 게 아쉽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기아 제임스 네일 카드로 3연승에 도전한다. 23일 LG와 홈 경기에서 5이닝 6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네일은 앞선 3경기에 20이닝 무실점의 흐름이 단숨에 날아가 버렸다. 금년 KT 상대로 4월 15일 이후 처음인데 한번 흔들리면 다음 경기까지는 은근히 영향이 가는 타입이라는 게 고민거리다. 전날 경기에서 최민준과 SSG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홈런 3발 포함 10점을 올린 KIA의 타선은 연장전 승리의 기세가 이어졌다는 점이 긍정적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KT 승 KT는 연장 접전 끝에 패배를 당한 반면 KIA는 타선 폭발로 승리를 거두었다. 일단 기세는 KIA가 나을지도 모르는 상황. 그러나 이 경기에서 KIA는 승리조를 아무도 쓸 수 없다는 엄청난 핸디캡이 있고 내일은 이 문제를 스스로 극복해야 한다. 물론 전날 KIA 타선이 SSG의 투수진을 공략한 건 사실이지만 이 팀의 타선은 강속구 공략이 안 되는 팀이고 패트릭 머피는 평균 구속이 151이다. 상성에서 앞선 KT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황금 스포츠 마이너스 추천픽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